안녕하세요. 재호TV의 재호입니다. 오늘은 이 핸드크림과 공기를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5개 공기 종류인데요. 첫 번째는 이거를 그냥 안 바르고 한번 해볼 건데요. 두 번째는 이걸 바르고 얼마나 잘 되나 얼마나 잘 안 되나를 볼 건데 많이 기대해주세요. 첫 번째, 그냥 안 바른 손으로 일단은 이거 향수인데요. 꽃들은 향수 이것도 뿌려주면 좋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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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냄새 나도록 이렇게 이렇게 좋은 냄새 나도록 하면 좋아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1단계는 그냥 이거예요. 이렇게 카메라 비칠 정도만 하면 돼요. 이게 2집기고요. 이게 3집기입니다. 아우, 이게 3집기입니다. 이게 4집기고요. 여기서 5개를 잡으려면 그냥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번에 핸드크림을 발랐을 때입니다. 핸드크림 바르고 만나요. 까고 핸드크림 추천 좀 드릴게요. 저는 이거 처음 써봤는데 이거 좋더라고요. 버터에 여기 보이시나요? 버터에 녹인 블루베리 핸드크림 바르고 올게요. 다시 go go. 여기 손에 올려놨는데 이거 지금 보래요. 볼레 블루베리니까 일단 이렇게 바를게요. 이렇게 냄새도 좋아요. 근데 이게 안경이 계속 내려와가지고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미끄러워가지고 잘 떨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잠깐만요. 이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비벼줘야지 될 것 같습니다. 다 됐습니다. 한번 1단계부터 5단계까지 하기로 합시다. 1단계 할게요. 파란색으로 골랐습니다. 이거 튀길 때는 아무 색깔이나 해도 돼요. 오, 퍼펙트! 이게 지금 이렇게 4개 잡았고요. 똑같이 5개는 안 돼요.
이게 5개가 좋은데 3개를 잡았습니다. 지금 차이점과 단점과 단점과 장점이 있는데, 단점, 손이 미끌거려가지고 잘 안 돼요. 이게 조금. 장점. 근데 생각보다 은근 잘 돼요. 끈적끈적한 것도 없고 미끌미끌밖에. 오케이. 이런 것들인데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내일도 놀자. 안녕.